중생들은 어리석음에 집착하고 생각이 거꾸로 뒤집어져 갖고 전부 다 미쳐 있어요. 한마디로 욕심에 미쳐 있고 이 세상에 속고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애욕과 무명에 사로잡혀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. 중생들은 애욕 그 자체입니다. 애욕과 욕심의 그 자체이고 어리석음의 그 자체입니다. 자기 자신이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, 자기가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은 바보인가를 스스로 모릅니다. 중생들은 자기가 조금 뭘 학교 공부를 좀 하고 문자 공부를 좀 하면 지가 되게 똑똑한 줄 알지만 부처님의 지혜, 반야의 지혜, 피안의 세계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면은 다 그것은 아는 게 아니에요. 그건 아름마리로 지어낸 망상과 잡념, 생사를 짓는 업에 지나지 않습니다. 불쌍한 중생들, 어리석고 전도되어서 지 자신을 모르는 중생들, 자기 자신이 얼마나 멍텅구리 바보인가를 모르는 중생들, 그러면서도 자기네들은 똑똑하다고 큰 소리 치니까 어찌할거나 저 어리석은 중생을 어떻게 구도할거나. 이 세상에 우리가 진리를 찾아서 영원한 곳으로 가고 싶지만 반드시 이 세상에 흘러나오는 번뇌가 흘러나오는 유위법으로는 안 돼. 그거는 쉽게 말해서 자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을 위해서 세우신 그 어느 누구도 닦아서 수행하고 나아가지 못하는 길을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인지보살 때 조쟁급을 닦아서 우리 중생들이 어떤 누구나 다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면은 극락왕생에서 성불할 수 있는 길을 이미 식급전에 열었단 말이요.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들을 구도하시고자 하는 방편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극락세계를 시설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, 뭐 또 열반하셨다 말씀하시고, 그건 다 방편이에요, 방편. 원래 내가 갖추고 있는 본유한 그 자리, 청정하고 맑고 괴로움이 없고 변하지 아니하고 진실된 나는 원래부터 있던 거요. 중생들이 하도 분별 망상에 집착하니까 부처님께서 근도의 방편으로 여러 가지 방편을 시설하지만 그것은요, 불교를 깊이 깨달아 이해해야만이 부처님께서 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가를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. 부처님께서는 원래 성도함도 없고 열반함도 없는 거요. 성도가 어디 있고 열반이 어디 있어? 응? 원래 있던 그 자리, 거기는 시작과 끝이 없어. 어? 일어나고 멸하는 것이 없어. 중생들은 자꾸 집착을 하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중생들의 집착을 따라서 방편을 시술하는 거요. 응? 중생들의 집착을 없애주기 위해서 그 중생들의 깜냥과 그때 <coughs> 어떤 상황을 봐서 그때그때 부처님께서 법문을 하시는 거란 말이요. 아, 요 맹꾸이 바보 같은 중생들은 대갈배, 죽은 애들은 대갈배가 좋다고 말을 하지만 난 가소롭게 짝이 없습니다. 하루 강아지 법무수인 줄 모른다고, 어? 개똥도 아는 게 없으니까, 부처님 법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없으니까, 학교 가서 영어 몇 자 배우고 수학 몇 개 풀고 하면은 지가 다 아는 것처럼 말하고, 지가 무슨 자연과학, 인문과학을 쭉 공부하면 지가 다 아는 것처럼 말하지만은 웃기는 소리야. 응? 그러한 의식작용과 사고방식으로는요 절대로 부처님의 반야의 사상에 접근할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. 이 바보 같은 중생들아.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우신 만득홍명 육자명호만이 영원한 것이라는 걸 알아야 돼. 육자명호 속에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을 구도할 수 있는 비밀한 깊은 뜻을 갖추어서 그 육자명호 속에 다 해놨기 때문에 육자명호는 깊고 깊고 넓고 넓은 부처님의 사랑과 부처님의 힘과 부처님의 모든 역량이 담겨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요 바보 같은 중생들, 육자명호를 놔두고 무엇을 찾느냐 말이요. 육자명호가 나를 구제해 줄 수 있는 가장 큰 보배 덩어리인데, 보배 덩어리를 제쳐두고 오늘 또 헤매고 있는 저 불쌍한 중생들 어찌할거나, 불쌍해서 어찌할거나. 나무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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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.